네, 안녕하세요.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 기술을 멤버들과 함께 개발하였고, 창업 후에는 영업과 마케팅팀을 맡고 있는 이강용이사라고 합니다. 네, 저희 마이크로 시스템은 세계 최초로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를 개발한 딥 테크 기업이고요. 이를 적용한 자율주행 그리고 스마트 시티 AI 시스템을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드린 기술과 저희 사업 모델의 파급력을 인정받아 차세대 유니콘 기업을 선정하고 지원하는 국가 프로젝트인 아기 유니콘 200 사업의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입니다. 이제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는 이제 카메라를 위한 기술입니다. 이제 카메라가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러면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거 익히 아시겠지만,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오면서 이 카메라의 쓰임새는 훨씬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카메라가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카메라에 이제 오염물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제 카메라가 잘 촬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를 개발하였고, 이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는 보시기에는 투명한 유리지만은 여기에 전기를 인가하게 되면 오염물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제거하는 기술입니다. 저희는 와이퍼나 이런 장치 필요 없이 유리만, 렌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제 산업 파급력이 지금 높은 것으로 외부 기관에서 판정되고 있습니다. 먼저 감사한 5년 연속 수상이란 거는 이제 감사한 일로 저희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딥 테크 기업답게 연구개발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년 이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이제 출품할 수 있는 능력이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큰 비결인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을 할 때 이제 저희가 가진 기술에 대한 장단점을 파악하고 그리고 시장 동향을 파악한 뒤에 이제 단순히 연구개발이 아니라 이제 시장에서 산업에서 실제로 필요한 제품을 개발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이렇게 수상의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 최근 CES 수상에 있어서 용인시 산업진흥원과 용인시에서 이제 큰 기여를 해주셨는데요. 용인시 산업진흥원에서 지역에 있는 문제를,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이제 사업 공고를 냈었고, 이제 마침 저희 기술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돼서 이제 제안을 해서 선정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용인시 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실제 공공기관에 제품을 설치할 수 있었고요.
이제 미르스타디움에서 관제 인력을 많이 투입하지 않고 자동으로 그 상황이나 문제들을 파악하고 보고하는 이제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미르스타디움의 이제 기관 담당자님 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현재 이제 미르스타디움에 적합한 지능형 AI 시스템을 구축하고 성공적으로 사업도 완료해서 현재 지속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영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선임 채린입니다. 저는 우선 입사를 했을 때는 그 자가세정 유리를 생산하다가 지금 현재는 이강용 이사님 밑에서 영업 관련 업무와 사업 추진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작년 겨울쯤에 이제 계약이 많이 성사되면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있었는데, 짧은 기간 안에 그러한 물량을 많이 처리하는 게 좀 되게 힘들었는데, 같이 팀원들과 고생하면서 그 물량을 다 소화해냈던 게 뿌듯했고,
이제 도전적이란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슴을 벅차게도 만들지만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긴장 속에 살아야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는 속도보다 쌓이는 속도가 많아서 그거를 관리하는 게 힘든 점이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보람찼던 순간은 이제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이제 저희가 계속 나아갈 수 있었고, 나아간 것을 뒤돌아봤을 때 저희 회사도 외형적으로 성장이 되고 특히 사람들이, 팀원분들이 이러한 성장이 된 걸 봤을 때 굉장히 보람을 차고 그게 사실 지금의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왜냐면 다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어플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조업이라는 건 결국 제품을 실제로 생산을 해야 되고 정말 완벽한 제품이 나오기까지 기간이 많이 들고 돈이 많이 듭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생산 계획, 제조 계획보다 좀 더 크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품 가격이나 이런 거 산정하실 때 AS 비용도 꼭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이제 세정 기술, 차세대 세정 기술들을 이제 자율주행 카메라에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전국 그리고 전 세계에 적용시키는 게 목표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카메라뿐만 아니라 이제 차량 전면 유리에 있는 와이퍼를 다 없애겠다. 어떻게 보면 저희 전면 유리를 다 저희 자가세정 유리로 만들어 버리겠다가 이제 가장 큰 목표, 하지만 크지만 이제 지금 차차 계속 나아가고 있는 목표고요. 단기적으로는 현재 자가세정 기술이 적용된 AI 관제 카메라가 전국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 전국 국내로 머무는 게 아니라 이제 국외, 해외도 진출하는 것이 단기적 목표입니다.